추가적으로 입금 산입, 송금 산입, 불산입, 입금 산입, 불산입, 세무조정이라고 하죠. 세무조정을 해가지고 맞지 않는 것들을 정상적으로 정당하게 부과되어야 될 세금을 부과를 하겠다 이거죠. 객관적이고 타당하다고 보이는 소득으로 의제하겠다 이거죠. 너는 6억에 팔았지만 10억에 판 걸로 의제하겠다. 왜냐하면 10억짜리니까. 10억짜리를 다 보통 사람이라면 합리적 경제인이면 다 10억에 거래하지 누가 6억에 팔아요. 말도 안 되죠. 본인 같으면 10억짜리 땅을 6억에 팔겠어요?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다. 그래서 이 부당행위 계산의 의의와 필요성, 이거에 대해서 알고 있느냐, 네, 묻는 문제였습니다. 1번. 뭐 법인세 파트 중에서도 굉장히 뭐 부당행위 계산 부인은 이거는 법인세 파트 중에서도 법인세가 양이 엄청나게 많은데 이 중에서도 뭐 거의 top rank 3 안에 드는, 손가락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중요 주제죠. 이런 주장 측면 과세관청이 해라. 이렇게 한다는 거. 판례 내용도 뭐 엄청 많고, 이런 부당행위 계산이라는 거는 이렇게 우회행위, 다단계, 이것이 우회했죠. 10억을 다 받긴 받았는데, 이렇게 현금 4억 원을 이렇게 배당으로 주면서 결국 이 대주주인 이 을은 지금 10억짜리 토지를 6억 원에 산 거잖아요. 10억을 줬지만 4억은 환급 받았잖아요. 돌려받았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희한한 거래 행위들, 여기 판례에 나오죠. 이상한 거래 형식을 취함으로써. 네, 그냥 대놓고 그냥 이상한 거래 형식이라고 했어요. 이런 취할 때 생기는 조세의 부담을 지금 경감했죠. 네, 지금 배제했어요. 지금 10억 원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되는데 6억 원에 대해서만 냈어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다 하겠다. 그래서 과세 공평을 기하고 조세 회피 방지하고 뭐, 네, 좋은 내용 다 갖다 쓰면 됩니다. 세법이 존재 이유죠. 네, 과세 공평을 기하고 실질 과세를 해서 국민의 조세 정의를 실현하고 국민 모두가 공평한 세금을 납부해야 되고, 그렇죠. 다 좋은 얘기 다 갖다 쓰면 됩니다. 이익이 분여된 경우 이렇게 해서 반드시 조세 부담 회피를 경감시킬 의도가 있어야만 하는 건 아니다. 이 회사가 이 세금을 덜 내려는 의도가 있었든지 없었든지 간에 세법은 객관적인 상황을 놓고 객관적인 상태를 기준으로 객관적인 세금을 매기는 거죠. 법에 의해서. 네, 때문에 뭐 이런 의도가 있어야만 하는 건 아니다. 형법에서 이런 거 많이 나오죠. 내가 상대방을 반드시 그 상대방이 실질적으로 그 협박에 의해서 공포심을 느꼈어야 되는 건 아니다. 뭐 협, 그, 뭐, 그 뭐지? 상대방의 그런 행위에 대해서 그 형법상 그런 그 어긋나는 그런 행위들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피해를 입지 않아도 상대방이 그런 의도가 있었다면, 아까 그런 의도가 없었어도 그 행위 자체를 놓고 위험성이 있으면 처벌하듯이 그런 식이죠. 그래서 반드시 네가 의도가 없더라도 이거는 세법은, 예, 세법에 따라서 말 그대로 법에 따라서 이거는 객관적인 상태에 대해서 부과하는 거기 때문에 주관적인 의사는 필요 없다.
2번으로 넘어갈게요. 이제 소득세법입니다. 종합소득세 신고를 납부했대요. 처음부터 읽어볼게요. 의류 판매업 거주하는 갑은 개인소득자죠. 사업소득자. 을로부터 주식 투자자금 빌려달라는 부탁을 받고 5억 원을, 돈도 많아요. 1억 1%에서 대여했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의류 판매업을 하는 사람이죠. 이 사람은 지금 그 대출 이거 돈놀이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그냥 친구한테 그냥 일시적으로 빌려준 거죠. 우발적으로. 네. 그래서 이자는 당연히 받아야 되죠. 상법에서는 이자를 정하지 않았어도 상인 간의 거래에서는 저기 하죠. 네. 상인간 아니어도 이거는 일방이 상행이면 그 전체적으로 다 상법이 적용되죠. 다만 상사 유치권의 경우에는 네, 양쪽 다 상인이어야 돼요. 그 갑은 을로부터 이렇게 해서 1억 원 및 이자 5천만 원을 지급받았습니다. 아직 지금 원금 4억을 못 받았어요. 근데 파산 선고 받아가지고 4억을 못 받았답니다. 그러면 이 이자에 대해서 세금을 안 내도 되죠. 네, 갑은 포함시키고 위 이자 5천만 원은 제외한 종합소득세 신고를 납부했답니다. 이 사람은 지금 원금 지금 3억, 4억을 날렸어요. 원금을. 그럼 이 이자는 사실상 이자가 아니죠. 그냥 원금에 충당돼야죠. 그러면 지금 5억 빌려주고 1억 5천 받았으니까 지금 원금 3억 5천 날린 거예요. 근데 지금 이자에 이거를 이자라고 해가지고 세금을 때리면 안 되겠죠. 그 얘기입니다. 과세관청은 이자 수입을 누락했다고 해가지고 야, 너 이거 이자 5천만 원 받았는데 왜 이거 이자 소득세 안 내? 그러고 총 수익금 산입해가지고 종합소득세를 증액하는 경정처분했겠죠. 과세처분했답니다. 거주자 갑이 을로부터 수령한 이자가 과세된다고 가정할 경우에 이게 비영업대금이냐 아니면 사업소득이냐, 그러니까 이자소득세의 범위냐 아니면 사업소득이냐죠. 이제 그 소득세는 그 소득 종류별로 그 입에 삭은 연기 이렇게 나눠져 있죠. 이자소득, 배당소득 이렇게 나눠져 있고, 이거를 이자니까 이자소득으로 볼래 아니면 이거 지금 사업하면서 이렇게 생긴 거니까 그냥 이것도 그냥 사업의 사업소득으로 볼래 문제죠. 그래서 이거는 비영업대금으로 봐야죠. 네, 우발적이고 일시적이고 이 사람은 원래 고리대금업자가 아니죠. 이 사람은 의류 판매하는 사람일 뿐이에요. 원래 돈놀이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대출금 받아서 그 이익으로 먹고 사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비영업대금으로 봐야겠죠. 이거에 대한 것도 판례랑 그런 내용 다 있으니까 이따 보고요. 밑에 뭐 참조 조문을 줬는데, 갑은 대여원금 전액을 회수하지 못한 상태에서 가능 부당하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래서 51조 1항 7호, 51조 7항 비영업대금의 이익의 총수익금을 계산할 때 이익에 대하여 일부러 회수할 수 없는 경우, 아까 위에서 파산했다고 그랬죠? 회수할 수 없는 경우에 원금을 먼저 차감하여 계산한다. 원금에 충당한다 이거죠.
원금에 미달하면 그러면 총 수익금액은 이를 없는 것으로 한다. 없는 것으로 한다. 없으니까 세금을 낼 게 없죠. 네. 이거는 법인세법 시행령 이렇게 해서 이건 이제 참고 준용하는 거죠. 그럼 이게 대손 법인세법 시행령 규정을 보면은 채무자의 파산 나오죠. 파산 등 이런 걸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회수할 수 없는 채권에 해당한다. 이렇게 되면은 수익금액이 없는 것으로 보겠다. 원금을 먼저 까는 걸로 보겠다. 이건 이자지만 지금 원금이 상환이 다 된 상태에서 이자가 의미가 있는 거지. 원금을 지금 이렇게 못 받게 생겼는데 이자가 무슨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건 그냥 원금으로 보겠다 이거죠. 아까 법에 원금을 먼저 차감하여 계산한다. 그래서 1억 5천을 원금으로 보고 그러면 지금 3억 5천 날렸죠. 지금 이자는커녕 지금 원금 3억 5천이 내 돈이 그냥 꽁으로 날라갔어요. 그냥 공중에서 날라갔죠. 근데 무슨 지금 이거에 대해서 세금을 내요. 지금 이것도 지금 열받아 죽겠는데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과세하지 않겠다. 그래서 참조하여 이 사건 과세처분이 부적법하죠. 네, 세금을 매기면 안 되죠. 이자소득세 물리면 안 돼요. 그냥 이렇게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그렇죠. 네. 이자가 소득이 있을 때 그거에 대해서 세금을 내는 거지. 지금 이거 원금 자체가 지금 날라가서 이 사람은 지금 막심한 손해를 입고 있는데 여기다가 세금을 물리면 그게 조세정의라고 볼 수는 없죠. 네. 자기가 빌려준 돈은 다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생긴 돈에 대해서 이자 소득이 생겼으니 그 불로소득 아니냐. 그러고 세금을 매기는 거지. 지금 원금을 지금 날렸는데 지금. 네. 네, 그럼 간단한 문제입니다. 다 법은 다 상식이죠. 다 상식과 통해야죠. 자, 이렇게 해서 금전 대여를 했을 때 이거를 비영업대금으로 볼래? 아니면 사업소득으로 볼래? 이렇게 해서 판례가 다 있죠. 영리성, 계속성, 반복성. 이 사람이 계속 돈을 빌려주는 게 아니죠. 고리대금업자가 아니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비영업대금으로 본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고, 네, 이거는 이제 이 판례, 이거 나왔던 판례에서 한 거고, 여기만 취하면 됩니다. 일반론. 네, 그렇게 해서 이자소득, 여기에 16조 1항 11호에 보면 비영업대금이 이렇게 나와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비영업대금도 세금 내야죠. 이자소득 있으면 세금 내는 게 맞는데 지금 이렇게 파산하는 바람에 이렇게 지금 회수가 안 되니까 이렇게 이 세금을 안 내게 되는 거죠. 나중에 원금조차 회수하지 못하게 결손이 발생하더라도 네, 뭐 이렇게 막 돼 있습니다. 종합하면 일정한 사유가 발생해서 회수할 수 없는 파산, 원금에 미달하면 실제로 회수한 이자소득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 지금 5천만 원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이는 이자소득이 과세대상이 될 수 없다. 결론입니다. 또 뭐 판례는 되게 많죠. 뭐 이렇게 해서 같은 일반론 회계하고 될 수 없다는 거. 네. 비영업대금의 이자를 지급받으면 당연히 세금을 내는 게 원칙인데 이렇게 이자를 지급받았다 하더라도 채무자의 도산 등으로 회수 불능이 되어 이렇게 되면 과세 대상으로 삼지 않겠다. 같은 얘기 계속 반복하고 있는 수많은 판례들이죠. 이렇게 해서 이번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소득세법 문제였고요.
소득세법도 어렵게 되면 엄청 어려운데 그냥 너무 쉽죠? 네, 간단하게 됐네요. 자, 이거는 이제 법소부, 이제 부가세가 한 문제 나온 줄 알았더니 부가세를 빙자한 그냥 국기법 문제였습니다. 세무서장은 세무조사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부과했답니다. 갑은 의의신청을 했고요. 이렇게 거쳐가지고 재조사 결정을 했답니다. 그래서 재조사 결정을 하겠다고 결정서를 수령했대요. 그럼 이제 재조사 결정을 이제 해서 결과가 나와야죠. 네. 재조사를 한 후 시간이 걸리겠죠. 한 3개월 걸렸네요. 10월 달에 이제 갑에게 아, 이 과세 처분 우리가 재조사 해보니까 이건 정당하네 라고 결과를 통보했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갑이 이제 뭐 마저 이제 싸우고 싶어요. 심사 청구를 제기했답니다. 국세청장에게는 심사 청구를 할 수 있고 조세심판원장에게는 심판 청구를 할 수 있죠. 이 심사 청구하고 심판 청구는 중복해서 할 수 없어요. 제기했고 국세청장은 재조사 결정을 통보받은 이